위 건강 지키는 음식 세 가지, 속쓰림 걱정 그만. 속이 쓰리고 더부룩한 날, 위 건강에 좋은 음식 세 가지로 고민 끝내세요. 여러분의 위를 보호하는 쉽고 맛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양배추. 양배추는 위벽을 튼튼하게 만드는 글루타민과 비타민 유가 풍부합니다. 이 성분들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속쓰림을 완화해줍니다. 특히 생으로 먹으면 효과가 더 좋으니 샐러드나 주스로 활용해보세요. 두 번째, 바나나. 바나나는 위산을 중화시키는 천연 소화제입니다. 부드러운 섬유질이 위벽을 감싸 속쓰림을 완화하고 소화를 돕습니다. 아침 대용이나 간식으로 딱 좋은 위 건강 음식입니다. 세 번째, 감자즙. 감자에는 위를 진정시키는 알칼리성 성분이 풍부합니다. 감자즙을 마시면 위산 역류를 줄이고 속쓰림 증상을 빠르게 완화할 수 있습니다. 하루 한 잔씩 챙겨보세요. 이 세 가지 음식으로 속쓰림 걱정을 덜고 건강한 위를 만들어 보세요. 하루 일 분으로 건강해지는 건강지식 일 분입니다.